안녕하세요. 진학사 홍쌤입니다. 어, 아직 모든 대학이 입시 결과를 발표하진 않았지만 몇몇 대학들이 작년 입시 결과를 발표했어요. 어, 이걸로 인서울 대학에 합격하려면 어느 정도여야 될까 힌트를 얻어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과연 이천이십삼 학년도 입시 결과는 어땠을까요? 한양대와 경희대, 건국대, 숭실대, 상명대, 한성대의 입결을 살펴보면서 인서울 대학 입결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수시에서 학종이나 논술은 성적으로 선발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교과 전형 위주로 살펴볼 건데요. 대학이 발표한 결과를 평균 내서 보면 한양대는 일 점 삼칠, 경희대는 일 점 칠, 건국대는 일 점 구육, 숭실대는 이 점 이사, 상명대는 이 점 칠오, 한성대는 삼 점 영육이었어요. 굉장히 숫자가 예쁘게 내려오죠. 그럼 정시는 어땠을까요? 한양대의 경우엔 백분위 평균 구십이 점 칠, 경희대는 팔십구 점 일, 건국대는 팔십육, 숭실대는 팔십오, 상명대는 팔십칠, 한성대는 백분위로 발표하지 않고 등급으로 발표했는데 전체 평균이 사 점 일이었어요. 예체능을 제외하고 주간학과로 평균 내보면 삼 점 삼 등급으로 올라가지만요. 어, 그런데 여기서는 조금 이상한 게 보이죠. 상명대가 건국대나 숭실대보다 높아 보이는 건데요. 이건 상명대가 정시에서 탐구를 두 과목 모두 반영하는 게 아니라 성적이 우수한 한 과목만 반영하기 때문에 조금 높아 보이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무튼 대략적으로는 이래요. 인서울을 하려면 물론 예외인 경우는 있지만 수시 교과 전형이라면 삼 점 초중반, 정시도 삼 등급 중반 정도는 되어야 한다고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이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대학별로 살펴볼까요? 어, 오늘은 수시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릴 건데요. 일단 앞에서 본 이 숫자를 그대로 비교할 수는 없다는 점을 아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대학마다 서로 다른 기준을 가지고 발표했기 때문인데요. 한양대 같은 경우에는 최종 등록자의 내신 등급 평균을 발표하고 건국대는 최종 등록자의 칠십 퍼센트 커트라인을 발표했어요. 뭐 이런 점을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한양대 교과 전형 입결은 최종 등록자의 내신 등급 평균으로 발표를 했는데 나중에 대교협을 통해서는 칠십 퍼센트 컷이 발표될 것 같아요. 아무튼 여기선 평균인데 성적이 제일 높았던 학과는 반도체 공학으로 일 점 영사였고요. 그 다음 간호학과, 컴퓨터 소프트웨어, 교육학과와 영어교육 순으로 성적이 높았습니다. 모두 일 점 이 안에 들어오는 성적이고 매우 높다고 할 수 있죠. 어, 이건 한양대 교과에 최저가 없어서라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반대로 성적이 가장 낮은 다섯 개 학과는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실내건축, 자연, 중어 중문, 정책, 국어 국문 순이었습니다. 여기서 미디어 커뮤니케이션이나 정책은 선호도가 높은 편인 학과라고 할 수 있는데요. 입결이 낮게 나왔어요. 보통 이런 경우에는 이 학과들의 입결이 다음에 높아지는 편입니다. 한양대 화학공학과 같은 경우에 선호도가 높은 편인 모집단이라고 할 수도 있죠. 그런데 재작년 평균 등급이 일 점 칠오로 낮았었거든요. 그래서 이천이십삼 학년도에는 일 점 이일로 높아졌어요. 이렇게 입시 결과는 매년 크게 달라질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이걸 고려해서 지원 전략을 짜실 필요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한양대 교과 입결에는 또 하나 특이한 점이 있었는데요. 국어교육 같은 경우에는 세 명 모집에 열다섯 명이 지원했는데 열다섯 명 모두 합격했습니다. 최초 합격 세 명이 있었고요. 추가 합격이 열두 명 있었어요. 파이낸스 경영 같은 경우에는 여섯 명 모집에 사십 명이 지원했는데 그 중에서 서른아홉 명이 합격했죠. 지원자 대부분이 합격한 겁니다. 어, 물론 그렇다고 터무니없는 성적으로 합격한 케이스는 없었던 것 같은데 이런 점도 지원 전략을 세울 때 참고할 수 있을 거예요. 경희대 교과 입결이 가장 높은 곳은 의치한약이었습니다. 뭐 이건 너무 뻔하니까 의치한과 예체능을 제외하고 보면 생물학과와 유전생명공학과 합격자 평균이 일 점 사로 가장 높았고요. 자율전공, 정치외교 등 열한 개 학과는 일 점 오였어요. 어, 경희대는 소수점 한 자리까지만 발표하다 보니까 동일한 등급대 학과가 많아 보여요. 어, 반대로 입결이 낮았던 곳은 한국어학과 등 모두 어문계열 학과였습니다. 그런데 경희대가 발표한 입결을 볼 때도 주의할 점이 있어요. 어, 이 결과는 한양대처럼 최종 등록자만을 대상으로 통계낸 게 아니라 최초 합격자와 추가 합격자 모두를 합해서 평균 냈다는 겁니다. 아무래도 최초 합격한 학생들의 점수가 높은 편이기 때문에 이렇게 결과를 내면 조금 입결이 높아 보일 수 있게 되겠죠. 한양대처럼 최종 합격자로만 평균을 냈다면 발표된 성적보다 조금 더 낮았을 걸로 보입니다. 어, 참고로 서울에 위치한 정보 디스플레이 학과의 합격자 평균은 일 점 칠이었는데요. 최종적으로는 이 등급 후반 학생까지도 합격한 걸로 나와요. 이것도 학과에 대한 선호도에 비해서는 낮은 입결이라고 볼 수 있겠죠. 아마도 올해는 이렇게 이 등급 후반 학생이 합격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건국대는 작년에 교과 전형이 많이 바뀌었었죠. 서류 평가가 삼십 퍼센트 들어가면서 최저가 없어졌는데요. 그리고 또 각 등급에 부여하는 환산 점수도 일 등급이랑 이, 삼 등급 간 차이가 매우 작았어요. 그래서 내신 성적보다는 서류가 중요할 것 같다. 거의 학종처럼 생각해도 된다. 얼마 전 영상에서 제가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했었고요. 또 건국대 설명회에서 한 입학사정관님도 우리 교과 전형은 서류형이라고 생각하면 된다 라고 말씀하셨던 기억이 있거든요. 그런데 교과 전형 입결이 안 떨어졌습니다. 대학 홈페이지에 발표된 입결 기준은 재작년 이천이십이 학년도는 평균으로 발표되고 작년 이천이십삼 학년도는 오십 퍼센트와 칠십 퍼센트 커트라인으로 발표되어서 그 기준이 조금 다르긴 한데요. 어쨌든 재작년 평균은 일 점 팔구였고요. 작년 오십 퍼센트 커트라인은 일 점 팔오, 칠십 퍼센트 커트라인은 일 점 구육이었어요. 그렇게 큰 차이가 안 나죠. 이건 두 가지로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서류 평가에 있어서도 학생 간 차이를 크게 두지 않았다. 이거 아니면 뭐 지원자 대부분 일 등급 중후반대에서 이 등급 초반대 학생이었다. 이 정도로 해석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가 정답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아무튼 성적이 가장 높았던 모집 단위는 수의학과로 일 점 일구였고요. 그 뒤를 융합생명공, 시스템생명공, 생명과학특성, 줄기세포 재생공학이 이었습니다. 모두 생명 관련된 학과들이었어요. 반대로 입시 결과가 낮았던 곳은 부동산, 건축, 정치외교, 행정, 사회환경공이었습니다.
숭실대는 입결이 높은 학과 열 곳을 뽑았을 때 일 위부터 구 위까지는 자연계열 학과였고요. 십 위만 인문계열인 언론홍보학과였어요. 반대로 입시 결과가 낮았던 학과는 열 곳 중 아홉 곳이 인문계열이고 십 위만 자연계열인 실내건축이었습니다. 자연계열의 강세가 가장 두드러졌던 학교예요. 어, 가장 입결이 높았던 곳은 의생명 시스템 학부와 소프트웨어 학부로 일 점 칠팔이었고요. 컴퓨터 학부, 화학과, 전자공학도 입결이 높았습니다. 반대로 입결이 낮았던 곳은 독문, 일문, 벤처중소기업, 국제법무, 철학순이었습니다. 상명대는 사범계열 학과들이 인기가 높은 편이죠. 국어교육, 수학교육, 교육학과, 영어교육 모두 성적이 높은 탑 파이브 안에 들어왔어요. 그 외에도 화학에너지공과 생명공도 높은 편이었네요. 어, 반대로 입결이 가장 낮았던 곳은 국가안보학과였는데 여긴 학과에 대한 선호도도 있고 뭐 면접이나 신체검사 등도 치르는 학과이기 때문에 입결이 낮은 편입니다. 어, 그 다음은 핀테크, 빅데이터, 스마트 생산, 게임, 휴먼 지능 정보공 등의 입결이 낮은 편이었습니다. 삼 등급 초반까지 합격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어, 참고로 상명대에는 애니메이션 전공도 교과로 선발하는데요. 예체능 계열에 속하지만 일반학과처럼 국어, 영어, 수학, 탐구 모두 반영하고요. 또 최저도 적용합니다. 어, 그런데도 입결이 이 점 칠 정도로 중간 정도에 위치해 있어요. 예체능이니까 입결이 낮겠지 이렇게 생각하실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한성대인데요. 한성대는 교과 전형이 작년에는 원과 투로 나뉘었었는데 올해는 이름을 교과 우수랑 지역균형으로 바꿔서 선발해요. 아무튼 교과 원은 최저가 있지만 국영수탐 중에서 성적이 우수한 열두 개 과목 성적만 반영하고요. 교과 투는 최저는 적용하지 않지만 모든 과목 성적을 반영한다는 특징이 있어요. 어, 그리고 또 한성대에는 야간학과가 많다는 특징이 있는데요. 입결을 보면 교과 원의 경우에 주간학과의 칠십 퍼센트 컷 평균은 이 점 육이었고 야간은 삼 점 삼이었습니다. 교과 투는 주간 이 점 구, 야간 삼 점 육이었죠. 야간에 비해서 주간의 성적이 영 점 칠 정도 높고 교과 투에 비해서 원의 입결이 영 점 삼 정도 높았습니다. 아마도 이런 경향성은 올해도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입결을 발표한 몇몇 대학을 통해서 인서울대학의 대략적인 합격 등급을 알아봤어요. 그런데 입시는 매년 바뀌는 거기 때문에 올해도 똑같을 거야 이렇게 받아들이시면 안 됩니다. 어, 작년에는 이 정도였구나 이렇게 받아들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입시 결과를 해석하는 방법은 다시 안내해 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